자, 이제 사냥터 설정이랑 창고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2반이 있고 2반이 있으신 분이 있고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자, 잠깐 쫄은 제가 멈춰놓고 또 저를 가. 자, 어디 마을로 가냐? 하이네로 가볼게요. 하이네. 하이네. 자, 2반 설정부터 알려드릴게요. 2반 설정부터. <clears throat> 제가 간단하게 창고 옆에서, 잠시만요. 이거 NPC 이름 안 보이게. 자, 하이네 옆에서 북마크로 바다 해자를 쓸게. 아니, 하이네, 하이네 기억을 시켜 놓을게요. 맨 밑에 하이네. 이거는 자기가 알아보게 쓰시면 되니까 하이네라고 적으시고, 여기서 자, 하나를 만들게요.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누르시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제가 5만 탑을 가요. 5만 탑. 아니다. 5만 탑이란다. 아, 5만 탑 1층으로 갈게요. 5만 탑 1층 1F. 2층에서 사냥을 한다 치고 2F. 2F. <clears throat> 일단은 그냥 기본으로 그냥 한번 체크를 하세요. 그럼 5만 탑 2F라고 써져요. 확인 누르시면 5만 탑 2F가 적히죠. 이거는 있던 거를 빼고 다시 닫았다가 여세요. 왜냐면은 초보들은 이거를 막 자기 설정해놓고 나중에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5만 탑 2F가 생기죠. 그럼 들어오면 아무것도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예. 자, 여기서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이거는 창고 공격, 보조 이런 건데, 이 창고를 여기서 체크를 하시면은 이 사냥터에서는 이 창고를 쓰겠다, 이런 거예요. 근데 자기는 하이네 창고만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녹색 톱니 문서죠. 녹색 톱니 문서, 이 톱니 문서, 예. 녹색 톱니 문서 여기서 열으셔서 여기 세 번째, 저 같은 경우는 이것만 해놨어요. 예. 녹색 톱니 문서. 제가 여기서 하이네를 만들어 볼게요. 자, 하이네, 하이네, 창고, 창고, 네, 창고 대충 이렇게 하고 플러스를 누르세요. 그럼 목록이 자기 인벤에 들어와 있는 목록이 싹 나와요. 쭉 적고 맨 위에서부터 쭉 적고 맨 끝에 한 칸 남기시고 지우세요. 예, 그럼 이 철개가 하나만 남죠? <clears throat> 여기서 철개를 오른쪽 더블 클릭을 하시면 변줌, 난 변줌 40장만 찾을 거야. 변줌 40장 찾고, 이 밑에 건 뭐냐면요, 변줌이 40장이 두 장을 썼어요. 두 장이 남았을 때 귀환하는, 다시 돌아가서 찾게끔 하는 설정이에요. 예, 저는 변줌 2장만 쓰게끔 할게요. 일단은 나머지는 알아서 하시면 되니까. 여기서 등록을 시켜 놓으시면 굳이 여기서 오만탑 2층에서 여기서 따로 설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두시면 돼요. 이거 공격 설정도 마찬가지고요. 예. 공격 설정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체크를 하지 마시고요. 아까 설명해 드렸던 톱니바퀴 문서를 누르면 공격 설정 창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공격 설정 창에서 여기를 체크하시고 30초로 두세요. 왜 30초를 하냐? 이게 중국 리니지 특성상 몹이 허상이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30초 동안 몹을 때려서 죽지 않을 때 그냥 돌아가는 세팅이에요. 돌아가는 세팅. 이거는 원거리, 이거 공격 3보 안에 있는 몹을 때린다거나, 요정 같은 경우에는 13보, 기사나 요정 같은 칼요정 같은 다크엘프 그런 캐릭터는 3보 <clears throat> 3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말 그대로 몬스터 스틸 설정인데 너도 나도 다 몬스터 스틸을 하니까 체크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 여기 위에는 그냥 세팅 그대로 두세요. 쫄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4개 체크하시면 되고요. 노란색 체크하시면 되고, 밑에는 체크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건 다 빼세요. 반격이에요. 다 빼세요. 그리고 여기 이게 뭐냐면요, 귀환 설정이에요. 누가 날 때렸을 때, 누가 날 때리거나 공격했을 때, 마법이나 썼을 때 귀환 설정이에요. 귀환 넣으셔도 되고요. 이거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번 위에 탭에 보시면 전 에볼 있고 썸버가 있어요. 왜냐, 이게 뭐냐면요, 일단 치기 전에 선 에볼을 갈기는 거예요. 빈주문 넣으셔도 되고요. 에볼 먼저 때리고 오면 썸버 때리고 썸버 때리고, 예. 썸버 때리고 썸버 때리고 이런 식이에요. 여기서 초설정이에요. 이거는 초설정. 10으로 돼 있죠. 10초에 한 번 쓰는 거예요. 이건 5초에 한 번, 이건 3초에 한 번. 예. 이거는 자기가 알아서 맞춰서 쓰시고요. M이 딸린다 그러면 30초 이렇게 30초에 한 번씩 쓰게끔 하세요.
간단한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탭. 이게 뭐냐면요, 몹을 5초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 텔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건 언제 쓰냐? 기감에서 이렇게 시간제, 텔하게. 여기 지금 텔이 들어가 있긴 한데 순간이동 주문서 넣으셔도 되고요. 알아서 하세요. 상하탑도 되고요. 밑에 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밑에 건 뭐냐면 이제 스파토이나 이렇게 숨었을 때 자동으로 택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괴물이 이제 뭐냐 그리폰 같은 거 하피나 올라갔을 때 고기를 떨구고 다시 먹는 설정이에요. 예. 밑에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캔슬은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네 번째 탭으로 갈게요. 이게 뭐냐면요, 법사가 있는데 다구를 맞아요. 예. 뮨 설정은 자기 맘대로라고 하지만 이제 좀 빡센 레서층 이런 데서 세보 안에 몹이 3마리가 있을 때 뮨을 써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간단하죠? 이거는 이 아이콘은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요정이잖아요, 지금 제 캐릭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뮨을 받으면요, 여기 생겨요, 뮨이. 뮨 아이콘을 받고 나서 뮨이 생기면 뮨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등록이 돼요. 이걸 무조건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뮨을 계속 미친듯이 난사를 해요. 그리고 마법. 여기서 이 한문은 제가 나중에 따로 알려달라고 하신 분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은 요정이 마법이 없어요. 요정은 이 마법을 등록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법 요정이니깐요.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게 뮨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등록을 하냐? 이 한문을 등록을 하시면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자, 맨 위에 거 누르시면 이 immune이 등록이 되죠. 자, 이렇게 쪼리조 이렇게 설정하시고 세보 안에 몹이 3마리가 왔을 때 쪼리 뮨을 주는 기능이에요. 자, 맨 끝에 건 필요 없고요. 자, 이제 밑에서 두 번째 탭 들어갈게요. 두 번째 탭에서 법사들은 이거를 체크를 하시고요. 법사가 아니라면 체크를 빼세요. 왜냐면은 서서 M탐 할 시간에 그냥 물약 빨고 몹 잡는 게 더 빠르니깐요. 예. 그리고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건 다 빼세요. 예, 이건 보라가 됐을 때 강종하는 거고, 캐릭터 사망 이때 귀환하는 거고, 이렇게 다 빼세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예.
자, 여기서 여기는 마법사가 나한테 슬로우를 걸거나 mana drain 하거나 캔슬을 하거나 했을 때 체크를 해놓으면 무조건 귀환이에요. 이거는 curse 걸렸을 때 강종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귀환으로 바꿔, 이게 강종을, 이게 뭐야, 귀환으로 바꿔 놓으시면 돼요. 확인 그냥 체크하실 분은 체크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워낙 캐릭이 안 죽으니까 그냥 체크를 다 뺀 거예요. 마법도 안 들어오고. 어바 걸면은 이제 귀환, 쫄이랑 같이 귀환해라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쫄이 걸리든 제가 걸리든 귀환이에요. 무조건. 예. 그리고 기사한테 스턴이 맞았을 때 무조건 귀환. 쫄이랑 같이 귀환. 용기사는 이거 그냥 해놓은 거예요. 제가. 환술은 이제 이것도 그냥 해놓은 거고. <clears throat> 이거를 설정해 놓으면 누가 나한테 무슨 마법을 걸었을 때 사이렌이 나요. 자, 무슨 사이렌이냐? 이런 사이렌이 나요. 그러면은 자다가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면서 어떤 새끼가 날 때렸지 하고 모니터를 켜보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제 영화를 보고 계시거나 그럴 때 체크를 해두시면 좋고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세팅이에요. 이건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이게 뭐냐? 안전지역에서 블랙리스트를 만나거나 그랬을 때 무시하는 거예요. 예. 이걸 설명을 제가 좀 이따 다시 드릴게요. 이건 뭐냐면요. 위에는 건들지 마세요. 위에는 건들지 마시고 맨 밑에 숫자 써는 거 있죠. 숫자 써는 거랑 이 체크. 이 체크가 뭐냐? 4부 안에 카오가 2명이 나를 감싸면 배려해요. 자, 보시면요. 이 새끼가 카오예요. 이 창고 2명이 카오예요. 제가 사냥을 하다가 이 새끼들이 붙었단 말이에요. 둘 다 카오인데. 그럼 배려해요. 무조건. 같은 편이든 나쁜 편이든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카오면 배려해요. 예. 무조건 그냥 배려해요. 같은 편이든 나쁜 편이든. 오토 상태에서요. 수동인 상태에서는 이게 적용이 안 되고요. 오토 상태에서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두 번째.